랄랄라.
우리는, 우리는 가우디 투어 하러 가고 있어요.
가우디.
지금은 일곱 시 사십오 분.
아주 이르죠?
부지런 걸들이에요.
길거리에 많이 없어요, 사람이. 다 그나마 이유가 있는 것.
예. 잘 구경하고 오겠습니다.
빠딩.
보이시나요?
전혀요? <laughs>
이게 뭐냐면
까사 바트요래요. 바트요의 집.
<laughs>
지금은 소유주가 아니지만
아주 예쁩니다.
멍청한 그였다.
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해석을 해줘서 더 유명해질 수 있었다 생각해.
어. 맞아, 맞아. 용의 집이라고 해놓잖아.
이게 용의 집이래요. 전 전혀 생각.
가우디는 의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주 예쁩니다.
<laughs> 오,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그, 갑시다.
다음 장소로. 밀라의 집.
밀라, 밀라는 성공에, 성공할 줄 알았지만 끝장나게 망해버렸어요.
우.
야, 이러면 이 건물 우우하는 거 맞잖아.
<laughs>
이러다 큰일 나.
멋있긴 해요.
멋있어요. 입장료가 너무 비싸요.
맞아요.
이십오 달러, 이십오 유로가 뭐야?
그러니까. 땡! 땡! 여기는 태국인가 스페인인가.
알 수가 없다. 아.
헐랄랄랄라.
공원, 사람.
더워 죽어요.
사람 너무 많아. 어, 여기. 뒤에 도마뱀.
도마뱀. 그리고 뒤에 무슨 언덕.
어, 맞아.
우리 더워 죽어요.
위에 올라가니까요. 정말 아무것도 안 만들어놨더라고요.
<laughs> 진짜 가우디 이사간 사람.
가우디 이러는데 누가 사람 집 사러 오겠어요?
<laughs>
알 수가 없어. 끔찍이다.
파밀리아를 다 보고 왔습니다. 이쪽은 뒤쪽인데
통곡의 벽? 보통의 벽?
좀 별로 안 멋있는 것 같아요, 앞에 비해서.
맞아요. 가우디가 대단한 걸 하긴 했어요.
맞아. 그래서 잘 봤습니다.
가우디가 한 이백 년 동안 살아있었으면 완공됐었어.
<laughs> 진짜.
바꿔서 보여줘봐. 아이스크림 안에서 아이스크림 먹어요.
저는 망고 오레오.
나는 뭐 딸기랑 요거트인 것 같은데요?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음, 맛있어, 맛있어.
음. 음.
어, 못 마시세요.
우리가 오늘 바르셀로나 투어에서 먹으려고 오레오를 샀거든요. <laughs> 당 떨어질까봐.
한 줌 됐어요. 보이세요? 이 덩어리 하나예요.
원래 조각조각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제 가방에 있다가.
와, 음.
왜?
이 친구들이 어, 서로가 붙어서 떼어질 생각을 안 하네요.
봐봐.
어, 아주 난리 부르스가 났다.
이 카디비 소리 내죠.
이유. 이유. <laughs>
<laughs> 맛은 어떨런지?
음. 과자가 엄청 생각보다 찐해.
아, 초코 맛이 아니면 오레오 맛이?
음. 아니, 찐해, 찐.
아, thin하다고?
음, 음, 찐합니다.
<laughs> 난 진하다는 줄 알았네.
음, 맛있어. 한 덩어리가 된 거 빼고는.
그래요? 맛있게 드세요.
미치겠네요.
<laughs>
당장 벌려 먹어야 해. 와, 이 우짜누?
으,
우짜누! 으. How can I eat it?
이유.
음, 맛있어.
맛있어.
음.
큰 축제에 가려고 하는데 비가 와요. 셋, 둘 하면 한번 같이 할래? 셋, 둘, 하나. 야! 뚜!
어?
당장 그쳐비!
야, 뭐야?
또!
아, 야, 뚝이야.
어.
하나, 둘, 셋.
야!
야, 뚝!
뚜! 당장 그쳐비! 주문이 효과가 있었어요.
뚝 멈췄어요.
<laughs> 오 예.
야, 뚝! 당장 그쳐 비!
당장.
<laughs> 완전 효과 있었다.
<laughs> 와.
지금 약간 서서히 비가 개고 햇빛이 여기 나, 났거든요.
맞아요.
구름이 완전 가시길 바래요.
휴.
사람들! 엉금 강지.
응? 냄새 맡는다.
그러니까.
할아버지 따라가야지.
할아버지!
너 나오면 안 돼.
안 될 것 같아, 그냥. 다 못 나가네.
어. 응. 오! <laughs> 들어가자. 오! 아!